안녕하세요. AI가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작곡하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그림, 사람이 그린 걸까요? 아닙니다. AI가 만든 작품입니다. AI는 이제 예술도 하고 글도 쓰고 상담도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AI. 그렇다면 과연 AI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우리 삶에 어디까지 스며들어 있을까요? 오늘은 AI의 다양한 모습과 미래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AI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좁은 AI와 범용 AI입니다. 먼저 좁은 AI는 특정 업무를 수행하도록 설계된 AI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번역 앱을 사용하거나 사진에서 친구의 얼굴을 인식하는 기능 혹은 바둑이나 체스 같은 특정 게임을 두는 AI를 생각해 보세요. 이들은 정해진 한 가지 작업만 매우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마치 아주 뛰어난 한 분야의 전문가와 같죠. 복잡한 추론이나 감성적인 이해는 어렵지만 특정 분야에서는 인간을 능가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범용 AI는 인간처럼 사고하고 판단하며 다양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미래형 AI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대화하며 스스로 학습하고 창의적인 활동까지 하는 AI가 바로 범용 AI에 가깝습니다. 아직은 연구개발 단계에 있지만 많은 과학자와 공학자들이 궁극적으로 목표로 하는 AI의 모습입니다. 특정 직업에만 국한되지 않고 마치 만능 재주꾼처럼 여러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AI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AI 캐릭터는 머신러닝과 딥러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똑똑한 AI가 어떻게 스스로 발전하고 학습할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학습에 있습니다. AI가 똑똑해지는 핵심 기술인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머신러닝은 AI에게 데이터를 주고 스스로 학습하게 하여 성능을 개선하는 기술입니다. 마치 아이가 많은 그림을 보면서 이것은 고양이, 저것은 강아지라고 배우는 것처럼 AI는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찾아내 스스로 규칙을 만들어 나갑니다. 예를 들어 스팸 메일을 분류하는 AI는 수많은 정상 메일과 스팸 메일을 학습하여 어떤 특징을 가진 메일이 스팸인지 스스로 알아냅니다. 이렇게 학습된 AI는 새로운 메일이 들어왔을 때 스팸 여부를 정확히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머신러닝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기술이 바로 딥러닝입니다. 딥러닝은 인간의 뇌처럼 작동하는 인공신경망을 기반으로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신경망을 통해 데이터를 분석하고 복잡한 패턴과 특징을 스스로 파악합니다. 마치 뇌가 여러 정보들을 단계적으로 처리하고 통합하여 최종 결론을 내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딥러닝 덕분에 AI는 이미지 인식, 음성 인식, 자연어 처리 등 복잡한 문제에서도 놀라운 성능을 발휘하며 급격한 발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음성 비서나 얼굴 인식 잠금 해제 기능 등이 바로 딥러닝 기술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셋째, 에이아이의 적용 범위를 알아볼까요? 이처럼 빠르게 발전하는 에이아이는 과연 우리 삶에 어디까지 확장되고 있을까요? 이제는 에이아이가 없는 세상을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술 분야에서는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작곡하며 시나 소설 같은 글까지 씁니다. 인간의 창의성을 모방하고 때로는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기도 하죠. 이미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이 경매에서 높은 가격에 팔리기도 하고 에이아이가 작곡한 음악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에이아이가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형 학습을 제공합니다. 학생의 학습 습관이나 부족한 부분을 분석해서 개인에게 가장 효과적인 학습 콘텐츠를 추천해주거나 AI 튜터가 학습 질문에 실시간으로 답해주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은 더욱 효율적으로 학습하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법률 분야에서도 에이아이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방대한 양의 판례와 법률 문서를 분석하여 특정 사건에 대한 승소 가능성을 예측하거나 복잡한 계약서를 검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변호사들은 보다 정확하고 신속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접하는 분야 중 하나가 바로 고객 서비스입니다. 챗봇을 통한 이십사 시간 상담은 이미 익숙하죠? AI 챗봇은 고객의 질문에 신속하게 답변하고 문제를 해결해주며 단순 반복 업무를 대신하여 인간 상담사들은 더 복잡하고 중요한 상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외에도 의료 분야에서 질병 진단을 돕거나 자율주행차 기술, 공장의 생산성 향상 등 에이아이는 셀 수 없이 많은 분야에서 우리의 삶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전문가를 모셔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예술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에이아이와 함께 그림을 그리니 정말 새로운 영감이 샘솟습니다. 저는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이미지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제 작품에 접목시키기도 하고 에이아이가 저의 창의성을 더욱 확장시켜주는 도구처럼 느껴집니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저의 창작 파트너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넷째로는 에이아이의 발전 방향과 윤리 문제입니다. 이처럼 에이아이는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발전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과 고민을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에이아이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가장 큰 화두 중 하나는 바로 인간을 돕는 에이아이에서 인간을 대체하는 에이아이로의 변화 가능성입니다. 물론 에이아이는 인간이 하기 어려운 일을 대신하거나 생산성을 높여주는 강력한 도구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거나 특정 분야에서 인간의 역할을 줄이는 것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윤리적인 문제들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는 학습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데이터에 편향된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면 AI 역시 편향된 결과를 내놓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성별이나 인종에 대한 차별적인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는 실제 사회에서도 차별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에이아이가 우리의 개인정보를 어떻게 보호하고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자율성을 가진 에이아이가 혹시라도 인간의 통제력을 벗어나는 상황이 발생하지는 않을지 등 다양한 윤리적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발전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논의와 합의가 필수적입니다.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사람들은 물론 정책 입안자, 그리고 우리 모두가 에이아이의 발전 방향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중요한 것은 AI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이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인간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에이아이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우리의 과제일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AI 시대에 인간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그리고 에이아이와 공존하는 미래를 위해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함께 더 깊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